설교 요약 주보에 나와 있는데 그것을 보시면서 설교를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이 요한복음 4장까지 해서 사마리아를 통과하면서 사마리아 여인과 예수께서 직접 이 영생에 대해서 전도를 합니다. 그런데 이 사마리아 여인에게 특별한 반응이 나타나는 것이 모든 수치와 따돌림을 간구해서라도 먹어야 될 물을 갖기 위하여 글로 갔었던 사마리아 여인이 물통을 버려두 버립니다. 물통을 버리고 다시 자기를 손가락질했던 그 동네로 뛰어들어가서 예수는 그리스도다, 메시아다라는 것을 증거하고 전도하죠. 여기서 특별한 오늘 본문하고 연계돼서 딱 하나의 주제를 먼저 설명드리길 원합니다. 우리가 어떤 문제가 생겼을 때 우리는 하나님께 나아갑니다. 또 문제가 있을 때 예배를 통하여 또 말씀을 통해서 무슨 답을 얻으려고 우리는 애를 씁니다. 저도 마찬가지고 무슨 일이 있을 때는 하나님께 기도하죠. 그런데 답을 얻었습니다. 그 다음에는 하나님을 조금 멀리합니다. 왜냐하면 해결됐기 때문에. 근데 만약에 해결이 안 됐을 때는 어떡하죠? 여전히 나는 기도하고 있는데 해결이 안 됐을 때는 어떻게 합니까? 또 기도하죠. 또 안 됐을 때는 그 기도의 마음이 서서히 원망의 마음으로 바뀌진 않습니까? 더 답답하다고 더 부르짖지는 않습니까? 그런데 잘 생각해 보세요. 그 문제 해결이 진짜 내가 원하는 답인지 자세한 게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사마리아 여인, 자기 자신의 인생을 사실 토로한 거죠. 실은 토로했다기보다도 예수님이 찔렀기 때문에, 예수님이 들춰냈기 때문에 그냥 거기서 좀 창피하지만은 얘기했을 따름인데, 그런데 그 사마리아 여인이 받은 답은 무엇입니까? 사마리아 여인이 갑자기 바뀌었나요? 사마리아 여인의 신분이 갑자기 바뀌었습니까? 아니면 그토록 찾아 헤매던 여섯 번째 남편이 백마를 타고 나타났나요?
아니면은 그 사마리아 여인이 완전히 바뀌어서 신데렐라가 되었나요? 아닙니다. 똑같습니다. 외견상 세상의 눈으로 보아서는 똑같습니다. 그래서 나중에 이틀을 그 사마리아에 머물고 난 다음에 그 사마리아에 있는 주민들이 뭐라고 합니까? 이제 당신이 이야기하지 않아도 우리가 직접 저 예수님을 말씀을 듣고 믿었기에 우리가 그를 믿노라. 그렇게 고백하지 않습니까? 사마리아 여인의 편에서 봤을 때는 변화된 거 아무것도 없어요. 그럼 사마리아 여인은 뭐라고 하겠습니까? 만약에 제가 서두에서 했던 것처럼 문제가 해결이 안 됐는데, 아직 남편 문제가 해결 안 됐는데, 아직 나의 행복이 해결되지 않았는데, 그럼 사마리아 여인은 계속해서 하나님을 원망합니까? 분명히 아닐 겁니다. 왜냐하면 분명히 외견상은 아무것도 바뀐 건 없으나 그러나 사람이 바뀌었습니다. 똑같은 상황이지만은 그 여인에게는 기쁨이 넘쳤습니다. 그 여인에게는 똑같습니다. 변화된 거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러나 그 여인은 새 사람이 된 것이죠. 왜 새 사람이 되었습니까? 그리스도를 만났기 때문입니다. 그 많은 사람들이 그리스도를 보았지만 진정으로 그리스도를 만난 사람은 흔치 않습니다. 왜 사마리아 여인, 그 여인은 아무것도 변화된 거 없고 아무것도 좋아진 것도 없는데 왜 그는 자기가 먹을 그 물 항아리를 뒤로 던져버리고 바로 마을로 뛰어갔습니까? 별로 대접도 못 받으면서 왜 뛰어갔습니까? 왜냐하면 그 사마리아에는 이제는 과거의 사마리아 여인이 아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사마리아 여인을 짓누르고 짓누르고 짓누렀던 그 불행함의 스토리, 그 여인의 인생을 뒤흔들어 버렸던 그 치욕의 이 따돌림의 그 삶 자체가 더 이상은 그 여인에게 위협이 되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왜냐하면 그 여인이 바뀌어버렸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성도 여러분, 그러한 역사가 우리 모두에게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는 보통 기도할 때 내 주변에 무엇이 바뀌기를 원합니다. 어떤 문제의 해결점을 내 밖에서 해결되기를 원합니다. 그것이 틀렸다고 얘기는 할 수 없으나, 그러나 근본적으로 주님이 우리에게 묻고 계시는 것은 왜 너는 안 바뀌느냐입니다. 나는 안 바뀌고 정작 바뀌어야 될 것은 내 영이요 내 마음인데, 난데 나 자체가 바뀌어야 되는데 나 자체는 안 바뀌고 바깥을만 늘 내다보죠. 그러니 아무리 바꿔줘도 내 자신이 바뀌지 않는 한은 나에게는 평강이 없습니다. 1번의 문제가 해결됐습니까? 2번의 문제가 또 들어옵니다. 10번의 문제가 또 들어옵니다. 동일한 문제들이죠. 모습은 색깔은 다를지언정 그 문제의 핵심은 바로 나에 있습니다. 오늘 여기 5장에 유대인의 명절에, 아니 4장이죠. 4장 43절에 이틀이 지나매라고 됩니다. 그러니까 사마리아에서 이틀을 거기서 머물고 그 다음에 어디로 갑니까? 갈릴리로 가게 됩니다. 그런데 여기서 예수님께서 44절에 아주 쓴 말씀을 하십니다. 선지자가 고향에서는 높임을 받지 못한다. 그리고 45절에 보면 갈릴리인들이 그를 영접했다. 이렇게 말합니다. 좀 이상하잖아요. 높임을 받지 못한다고 했는데 갈릴리에서는 또 영접받는다고 표현하잖아요. 그래서 어느 신학자들은 아, 봐라, 이거 봐라. 바로 이 성경이 모순돼 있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모순된 것이 아니라 깊이 못 읽어서 그렇습니다. 여기서 선지자가 고향에서 높임을 받지 못한다는 얘기는 선지자가 선지자의 대접을 못 받는다는 얘기죠. 그것은 어떤 그 높은 대접이 아닙니다. 선지자는 누구죠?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전하는 자입니다. 다시 얘기해서 선지자의 직분을 이해하지 못한다는 얘기는 그 선지자의 입에서 나오는 말씀이 하나님의 말씀인 것을 인정하지 않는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 사람이 무슨 대접을 잘 받다 안 받았다는 것이 문제가 아니라 그 사람의 입을 통해서 전해지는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말씀을 그들이 하나님의 뜻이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아들이지 않는다는 사실이죠. 이어서 45절에 갈릴리인들이 그를 영접합니다. 표면적으로는 영접합니다.
왜? 가나의 혼인잔치의 그 기적의 주인공이거든요. 과거 유대에서 예루살렘에서 어떤 이적들을 본인들이 직접 들었거든요. 들었기 때문에 기적의 사람, 이적의 사람이 온다 하기 때문에 당연히 영접을 했습니다. 그래서 바로 45절 마지막 부분에 보십시오. 예수께서 명절 중 예루살렘에 사신 모든 일을 보았다. 예루살렘에서 예수님께서 행하신 모든 것을 보았고 들었기 때문에 그 예수님을 영접한 것이죠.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이들이 예수님을 영접한 것은 자기들이 가지고 있는 세상의 문제점들을 해결하기 위하여 예수님께 달려온 것이지 예수님을 만나기 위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자기가 가지고 있는 문제를 하나하나 풀어보기 위해서, 해결하기 위해서 왔지 예수님을 만나기 위해서 온 것이 아니라는 뜻입니다. 다시 말씀드립니다. 나사로가 죽은 자 그 무덤에서 나왔죠? 살아서 나왔습니다. 나사로 이 세상에서 지금도 살아있습니까? 죽었죠. 문둥병 환자 그리고 소경되었던 사람 다 치유함을 받았습니다. 지금 살아있습니까? 아니죠. 지금 예수님이 우리에게 늘 찌르시는 것은 너의 영생은 어디에 있느냐, 너의 구원은 어디에 있느냐 하는 그 질문입니다. 예수님이 이 세상에 오신 것은 바로 그 문제를 우리에게 알려주시기 위한 것이지 우리들이 세상 속에 있는 어떠한 문제점들을 해결하시기 위해서 오신 분이 아니란 뜻입니다. 기도할 때 어떤 해결을 받습니다. 그러나 그 해결을 받는다는 것은 하나의 계기가 되는 것이죠. 예수님을 만나게 되는 하나의 계기요 수단이 되는 것이지 그것이 우리의 목적이요 목표가 아니라는 뜻입니다. 성도 여러분, 왜 이곳에 왔습니까? 왜 예배드리러 이 진리와제자교회에 왜 왔습니까? 문제 해결을 하기 위해서 왔습니까? 그렇다면 이 교회를 떠나십시오. 이 교회는 문제 해결을 하기 위해서 온 것이 아닙니다. 여기는 벤딩머신이 아닙니다. 여긴 자판기가 아니에요. 내가 얼마만큼 헌금을 들고 와가지고, 내가 얼마만큼 기도의 분량을 들고 와서, 내가 얼마만큼의 헌신의 분량을 가져와서 예수님 이만큼 했으니까 내 문제 해결해 주십시오 라고 하는 곳이 아니라는 뜻입니다. 이곳은 예수님을 만나는 곳이지 예수님께 내 세상 문제를 해결해달라고 온 곳이 아니라는 뜻입니다. 성도 여러분, 이 문제를 우리 진솔하게 영으로 하나님 앞에 내놓기를 바랍니다.
만약에 그러지 않을 때는 갈릴리에 예수를 영접했던 그 많은 갈릴리 사람들과 똑같은 사람들이 되어버립니다. 우리 주님의 입을 통하여 선포되어지는 그 말씀을 듣기보다는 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하여 달려오는, 그래서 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어떤 기적의 사람을 만나기 위하여 달려오는 그러한 우매한 무리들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46절 보십시오. 갈릴리 가나에서 물을 포도주로 만드신 그것을 이미 그들은 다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그러한 이적이 자기들에게도 나타나지 않을까라는 그러한 기대로 인하여 예수를 영접했던 것이죠. 그래서 44절과 45절은 어떤 충돌이 아니라 확실한 증거입니다. 자, 두 번째, 왕의 신하가, 여기서 왕은 헤롯 왕이죠. 왕의 신하, 그 왕의 신하라는 그 자체 그 표현만 하더라도 이 사람은 권세와 부귀를 다 가진 사람입니다. 근데 그 부귀 영화를 다 가진 사람도 자기 아들 하나를 살리지 못했죠. 아마 자기가 가지고 있는 모든 것을 다 털어서라도 아마 했을 겁니다. 그러나 해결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47절 보면은 예수께서 유대에서 갈릴리로 왔다라는 소식을 듣고 당장 뛰어들어갑니다. 왜냐하면 거의 죽게 되었기 때문이죠. 48절에 예수께서 그에게 그리고 그를 함께 있었던 제자들을 향하여 이렇게 단언적으로 말씀합니다. 너희는 표적과 기사를 보지 못하면 도무지 믿지 아니합니다. 왜냐하면 지금 예수님은 그들의 중심을 다 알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거기에 모인 무리들의 마음을 주님은 알고 계시고 왕의 신하의 마음도 알고 있습니다. 다 똑같습니다. 자기가 가지고 있는 세상 문제를 해결하기 위하여 지금 예수께 달려왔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그 세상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표적과 이적만을 너희들은 찾고 있구나라는 진정으로 그들의 중심을 지금 찌르고 계시는 겁니다. 그러자 49절에 이렇게 그 신하가 말합니다. 주여, 내 아이가 죽기 전에 내려오소서. 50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가라, 네 아들이 살아있다.
그 말씀을 듣고 지금 그 신하는 믿고 가더니라고 기록합니다. 여기서 믿는다는 얘기는 예수가 그리스도이심을 믿는다는 것이 아닙니다. 그냥 예수께서 하신 그 말씀을 그대로 액면 그대로 믿고 아들이 살아날 것이라는 것을 믿음으로 해서 다시 고향으로 가죠. 그 사람은 더 예수님의 옷자락을 잡고 그래도 같이 가셔야 된다라고 안 합니다. 이 왕의 신하는 어느 정도 주님을 향한 마음이 지금 예비되어 있는 사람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51절, 52절, 53절에 보면은 그 왕의 신하가 그 종들로부터 연락을 받죠. 아들이 나았다. 그 때를 거슬러 들어보니 예수께서 말씀하신 것 그때였다라고 고백합니다. 일반적으로 어떤 그 응답을 받았을 때는 사실 응답받은 순간에 기뻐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이렇게 얘기합니다. 내 아들이 살아났네. 나의 아들이 이제는 더 이상 죽음의 공포에 있지 않네. 할렐루야라고 뛰죠. 그러나 특별한 것은 이 왕의 신하는 그렇지 않습니다. 그런 하나하나 따져봅니다. 언제냐, 언제냐. 그리고 그때가 예수님이 하신 그때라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성도 여러분, 보통 일반적으로 사람들은 응답을 받았을 때 기뻐 뜁니다. 그러나 영적으로 깨어있는 자는 기뻐하기보다는 두려워합니다. 그리고 그러한 응답을 자주 받은 사람이면 일수록 더 두려워합니다. 처음에는 뭘 모르고 그냥 할렐루야라고 뛸 거죠. 그러나 그 사건 하나하나가 진행되는 것을 역으로 계산하죠. 그것을 깨달았을 때 하나님이 직접 행하셨다는 것을 내가 직접 내 영이 보았을 때 그때는 두려웠답니다. 그 두려움은 죽음의 두려움하고는 다릅니다. 나를 직접 보고 계시는 하나님의 임재하심을 나의 모든 영과 육이 소스라치게 깨닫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여기 이 왕의 신하의 이 고백이 바로 그렇습니다. 아, 이분은 그저 단지 기적을 이루시는 그분이 아니시구나. 기적 이상의 분이시구나 라는 것을 깨닫게 되죠. 모든 권세와 모든 부귀를 가진 사람들, 자기 스스로 자기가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죄인임을 처절하게 깨닫고 절대 무능함 앞에 절대이신 구주 예수 그리스도를 만난 사람입니다. 그저 여기 갈릴리 그 많은 무리들처럼 자기 세상의 문제 해결이 해결됐다고 그저 기뻐서 뛰는 차원이 아니라 바로 그 사건을 통해서 주님을 만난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행하신 이적을 표적이라고 부릅니다. 그냥 단지 이적이다, 단지 기적이라고 부르지 않습니다. 표적이다. 어떤 표적입니까? 예수는 그리스도시요, 예수는 하나님의 아들이시요, 예수는 나의 구주이심을 직접 나타내는 표적입니다. 사인입니다. 간판입니다. 성도 여러분, 다시 묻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왜 예수께 나오십니까? 지금 직면하고 있는 여러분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주님을 만나십니까? 아니면 주님을 진정으로 만나기 위하여 주님의 이름을 부르십니까? 교회는 문제 해결을 위해서 오는 곳이 아니라 하나님을 만나는 곳입니다. 요한복음 20장 31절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요한복음 전체 어찌 보면은 결론 부분이기도 합니다. 요한복음 20장 31절에 오직 이것을 기록함은 너희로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려 함이요, 또 너희로 믿고 그 이름을 힘입어 생명을 얻게 하려 함이니라. 요한복음에 기록된 목적이요 결론입니다. 그리고 신약, 구약이 기록되어 있는 목적이요 그리고 전체입니다. 성도 여러분, 왜 우리가 예배를 드립니까? 예수 그리스도 이름을 믿기 때문에 예배를 드리는 것입니다. 여기서 보면은 생명을 얻게 하려 함이라라는 그 생명은 영생입니다.
내 영생은 어떠한 영생이죠? 하나님과 함께하는 생명입니다. 그래서 영생입니다. 만약에 하나님과 떨어진 생명은 지옥입니다. 하나님이 없는 영원한 생명은 지옥입니다. 하나님과 함께 있는 영원한 생명이 바로 우리가 부르는 영생입니다. 성도 여러분, 지금 예수님이 요한복음 4장에 왕의 신하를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그리고 그 안에서 천국의 시민이 되라는 말씀입니다. 그 영생을 얻고 그 영생을 누리라는 사실입니다. 껍데기는 변화된 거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러나 나의 속사람이 변해버린 것이죠. 보라, 그리스도 안에서 나는 새로운 피조물입니다. 보라, 나는 그리스도 이름으로 나는 주를 찬양하노라. 내 호흡이 남아있는 그 순간까지 하나님을 경외하고 기뻐하리라. 하나님 아버지, 감사하고 감사합니다. 늘 말씀을 통하여 저희들의 믿음을 더욱더 깊이 만들어주심에 감사합니다. 말씀의 그 깊이를 더욱더 깊게 들어가서 온전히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옵소서. 이 세상에 있는 여러 가지 문제점들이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을 더욱더 가까이 만나기 위한 하나님이 우리에게, 나에게 주신 은혜의 선물임을 고백합니다. 이 시험이라는 세상 문제라는 풍랑과 파도 앞에 섰을 때 나의 마음이 흔들리지 않게 하여 주시고 반석 위에 예수 그리스도 믿는 그 신앙 위에 나를 붙잡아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어려우면 어려울수록 더욱더 하나님께 나아가게 하옵소서. 더욱더 잠잠하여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